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바스입니다. 오늘은 독일 공수대로 자, 영국 조지는 공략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어, 요 게임 파일은 이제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공수대로 프랑스 조진 영상 아시죠? 네, 그거 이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. 철인 모드로 진행하고요. 난이도는 보통입니다. 네, 그때 뭐 프랑스까지만 하고 그만했었는데 그 댓글로 이제 영국까지 한번 공략하는 걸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이어가지고 영국까지 한번 공략해볼까 합니다. 근데 솔직히 영국이 더 쉽거든요. 공수로 조질 거면. 이게 프랑스도 이제 뭐 수도나 각종 도시를 먹으면 항복하지만 어, 영국 같은 경우도 이제 상륙만 하면 영국 본토의 이제 육군 병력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 공수가 이제 도시를 먹는 게 목적이 아니고 항구를 먹어주면 게임이 끝나는 거거든요, 영국은. 어, 근데 항구를 먹으려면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어, 초반이긴 하지만 그 영국군 군대가 이제 항구 쪽에 다 배치가 돼 있으면 또 공수부대로 유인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포위를 해가지고 뚫어줘야 되거든요. 그게 좀 이제 초보자분들에게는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좀 함대를 하나 빼가지고 해안가를 다 정찰하시고 이렇게 각을 봐야 됩니다. 어, 일단 제가 이제 저번 프랑스 편에서 영국까지 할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뭐 중점이나 연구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. 자, 이거를 일단 연구는 할 거고 중점은 따로 안 찍을게요. 네, 지금 정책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중점을 좀 킵해주면서 어, 공군 참모, 그 다음에 뭐 보병 참모, 자, 이런 걸 다 찍어줄 거고, 어, 일단 군대를 다 모읍니다. 자, 공수대가 투하가 되면 만약에 항구를 먹었을 때 육군이 바로 이렇게 서포트를 해줘야지 영국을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, 육군 병력들을 해안가 쪽으로 다 옮겨주시고요. 항구 있는 쪽으로 옮기셔야 됩니다. 그 다음 지금 보시면 공장도 제가 지금 전투기 쪽으로 많이 집중시키고 있죠. 자, 공수대도 해안가 쪽으로 옮기시고, 아, 보자. 자, 함대도 다 모아놨죠. 이게 만약에 전쟁이 영국, 프랑스가 한 번에 다 걸렸으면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제 공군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프랑스, 영국 따로 이렇게 싸우기 때문에 공군의 소모가 적었고, 만약에 영프를 같이 상대한다고 하면 이 공군으로 제공권을 잡기가 약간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프랑스의 공군 투입할 때부터 소모가 좀 많이 발생하거든요. 그 영국 공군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기 때문에 어, 뭐 초보자분들은 영국, 프랑스 따로 먹는 걸 추천드리고, 좀 상급자분들은 그냥 뭐 프랑스 칠 때 그 영국도 같이 불러와가지고 한 번에 정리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뭐 타임 어택이나 그런 거 하려면 한 번에 정리하시는 게 훨씬 더 속도도 빠르고 좋죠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영국이 따로 전쟁을 또 걸어야 돼가지고 이 정당화 시간이 좀 더 걸리는 상황이고요. 자, 고위 지휘관에 보자. 뭐부터 찍어야 되지? 음, 보병 공방 올려야 되나? 회복보다는 공방이 낫겠지? 아니면 뭐 항공기 설계 쪽 먼저 찍어도 되고. 오케이, 설계 먼저 찍고, 이거 전쟁 전에는 어, 연구 생산 탭에 뭐 공군 다 찍어야 되고요. 군사 참모도 다 찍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게 찍고 안 찍고 차이가 은근히 크거든요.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 그 장군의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거를 잘 활용하고 안 하고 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공수대도 그 특공대 장군 이용하시면 또 공수에 특화된 능력이 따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지금 제가 정찰을 해보니까 도보 쪽이 비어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도보 쪽으로 공수부대를 투입하고 있는 거고요. 어, 삼십칠 년 일월이면 뭐 영국군이 거의 바닥인 상태일 겁니다. 음. 연합국을 늦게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합국은 초반에 조지고 해군을 좀 뺏어오는 게 좋아요. 음. 연합국 후반에 치시면 굉장히 힘듭니다. 어, 골치 아픈 것도 많고, 연합국 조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소련, 그 다음 미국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땅이 붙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거든요. 어, 뭐 소련이야 폴란드 먹고 그냥 쭉 밀면 끝나고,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캐나다 땅 먹고 그냥 미국 밀면 되거든요. 그렇게 전쟁에도 한 사십 년 전에는 다 끝나기 때문에 굉장히 게임이 쉬워집니다. 연합국을 초반에 조지면. 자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프랑스 괴뢰국 안 만들었는데 해군을 이용하실 거면 괴뢰국, 뭐 비씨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좀 잔존 병력을 남겨주시는 게 좋고, 확실히 이제 프랑스, 영국 해군이 있는 거 없는 거 차이가 좀 크긴 하니까 그렇게 뭐 괴뢰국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해군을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공군도 지금 생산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자, 생산되는 대로 뭐 해협 쪽, 그 다음에 뭐 남부 잉글랜드 쪽에 다 넣어주시고요. 아, 공군도 이 정도면 아마 충분할 겁니다. 이 독일 초반 공군이 프랑스랑 일 대일 하기에는 충분한데 이게 영프 공군이 합쳐버리면 좀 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.
그래서 뭐 공군 생산 이런 것도 저는 지금 여유롭다 보니까 생산 공장을 별로 할당을 안 한 거고요. 만약에 영프를 한 번에 상대한다, 공군이 더 필요하다 이러시는 분들은 보병 장비를 좀 빼가지고 공군 쪽에 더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독일의 사람력이 매우 좋고 보병 장비도 좀 남거든요. 그래서 공군 쪽에 더 투입해 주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. 자, 남부 쪽에 더 넣어주고요. 보시면 이제 뭐 전쟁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금방 되거든요. 이렇게 공수대 작전 완료됐고 병력도 지금 이 정도 나왔으면 뭐 충분합니다. 음, 군단도 지금 한 다섯 개까지 만들어 주긴 할 텐데 일 집단군을 완성시킬 거거든요. 풀 세팅으로. 시간이 충분합니다. 전쟁 완료 전까지. 사월 달에 완료되는데 군대도 뭐 금방금방 나오죠. 자, 해군은 지금 투입하지 마시고 공수가 성공했다, 그리고 이제 육군 부대가 이동을 할 때 그때 이제 호송을 눌러주셔가지고 수송선을 보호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, 아마 공수가 성공한다고 하면 이 영국 함대랑 싸움이 끝나기 전에 아마 영국이 끝날 겁니다. 그래서 함대 피해도 거의 없을 거고요. 아주 쉽게 끝낼 수가 있죠. 요거 훈련 돌릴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바로 투입하셔가지고 상륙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그리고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일 점 사 패치 이후에 상륙이 되게 힘들어졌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수 숫자도 제한이 생겼기 때문에 약간 영국이 힘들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어, 뭐 영국 상륙이 엄청 힘들다, 그 유튜브 댓글도 되게 많거든요. 상륙이 힘들다고. 그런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공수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아무리 그 공수부대 숫자가 제한이 생겼다 하더라도 에이아이는 에이아이거든요. 어, 공수로 충분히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뭐 공수로 한 구만 먹어주면 그 다음에 뭐 육군부대 보내는 거야. 아무리 영국 함대가 세다 하더라도 반절은 건너가거든요. 좀 피해가 크긴 하지만 반절만 건너가도 영국이 끝나니까. 자, 공수 한번 가볼게요. 속도 낮추시고요. 자, 공수 버튼 클릭하시고, 자, 공군 체크. 보자, 이거를 공군 충분하겠지, 이 정도면? 육백에다가 삼, 아닌가, 본태도 좀 넣어야 되나? 남부 프랑스 하나 넣고, 어, 오케이. 자, 시작하고요. 자, 글라이더 비행기랑 최후의 저항, 그 다음 무차 공격 삼 종 세트 다 켜줍니다. 지금부터 이제 공수부대 활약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초반에 바로 공수부대 넣어야 돼요. 이게 영국이 이제 공군이 배치 안 됐을 때 이렇게 투입해야지, 영국 공군이 다 몰려오면 이게 또 정권 뺏겨가지고 공수부대가 투입이 안 됩니다. 전쟁 걸자 말자 바로 공수부대를 투입하시고요. 지금 성공했죠? 자, 도버가 비어있는 걸 제가 함대로 확인했기 때문에 자, 도버를 먼저 포위시켰고, 자, 안전하게 도버를 먹은 다음에 갑니다. 지금 위쪽에 제가 병력을 또 넣은 이유는 저렇게 도시 쪽에 공수대 넣어버리면 군대가 빠지거든요. 저걸 막으려고. 자, 저 빠지는 틈에 자, 다른 도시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육군 부대를 투입시키는 겁니다. 공격성 꺼주고요. 저 영국 같은 경우는 자, 에이아이가 주둔군 배치가 되기 때문에 그 주둔군 특성상 다른 지역이 이렇게 공격받는다. 그러면 이제 군대가 이동하기 때문에 그 특성을 좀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뭐 정권도 근데 뭐 괜찮네요. 잘 먹고 있고. 자, 이러면 이제 육군 병력 다 보내시고 호송이 잘 돼야 될 텐데. 자, 함대는 지금 싸우고 있죠? 자, 잡혀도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보내요. 빨리 보내가지고 끝내면 돼. 끝내면 수용선 다 잡히기 전에 끝낼 수 있습니다, 게임을. 지금 제가 독일 참모 라인업도 사단 이동 속도 더 빠르게 해줬고, 영국 빨리 끝내기 위해서 기동성을 좀 많이 올려놨거든요. 아마 이거 충분히 밀 겁니다. 지금부터는 그냥 관전하는 식으로 할게요. 자, 보시면 상대가 안 되죠, 영국군이. 런던 바로 먹혔고요. 뭐 영국 상륙을 이제 북부로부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런던을 무조건 빨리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. 영국은. 북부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 막히는 경우가 많은데, 남부 같은 경우는 이제 해협에 요-, 영국 해군이 많긴 하지만 남부 쪽부터 먹기 시작하면 런던 빨리 먹고 이러면 게임 바로 끝나거든요. 그래서 북부, 남부 그 상륙하는 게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파악하시고 본인이 맞는 취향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좀 남부 취향입니다. 그래서 남부 쪽으로 많이 투입을 시키고요. 자, 그래서 뭐 깔끔하게 끝났죠. 뭐 딱히 영상의 공략이라 할 것도 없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공수 이용하시면 영국 프랑스를 깔끔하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. 네, 삼십칠 년 오월쯤에 끝났네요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